입당 성가는 백사십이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네, 반갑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견진 성사를 받으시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축하 인사를 올립니다. 본당 사목활동이 활기차게 이루어지고 아름다운 전례와 교우들의 신심이 깊게 자리한 압구정 일동 성당에서 견진 성사를 거행하게 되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이 견진미사에 성령께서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하늘이 하늘에 있느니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찬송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 앞에 아버지 영광 아래 계시나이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성령이 저희 마음에 오시어 저희를 당신의 영광스러운 성전으로 삼으시고 저희 안에 계심으로써 이 성전을 완성케 하소서. 또한 견진 성사를 청하는 저희에게 성령의 불을 놓으시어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시고 만민의 복음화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의 일치를 위하여 헌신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모두 앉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오순절이 되었을 때 그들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러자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차 성령께서 표현의 능력을 주시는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때 예루살렘에는 세계 모든 나라에서 온 독실한 유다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 말소리가 나자 무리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놀라워하고 신기하게 여기며 말하였다. 지금 말하, 지금 말하고 있는 저들은 모두 갈릴레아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데 우리가 저마다 자기가 태어난 지방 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 된 일인가. 파르티아 사람, 메디아 사람, 엘람 사람, 또 메소포타미아와 유다와 카파도키아와 폰토스와 아시아 주민, 프리기아와 팜필리아와 이집트 주민, 키레네 부근 리비아의 여러 지방 주민, 여기에 머무르는 이방인, 유다인과 이방으로 개종한 이들, 그리고 크레타와 사람, 크레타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인 우리가 저들이 하느님의 위업을 말하는 것을 저마다 자기 언어로 듣고 있지 않은가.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당신 얼을 보내시고 우리의 모습을 새롭게 하소서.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크시고 크시어라 주 저의 하느님. 주님께서 하신 일이 많고도 많건만은 온 땅에 당신 종을 가득 차 있나이다.
얼을 거두시면 그들은 숨져버려 드디어 티끌로 돌아가고 마나이다. 보내시는 당신 얼에 그들은 창조되어 누리의 모습은 새롭게 되나이다. 주님의 영광은 영원하소서. 주님께서는 이루신 일 기뻐하소서. 이 노래를 기꺼이 받아들이시면 주님 안에서 저는 즐거우리이다.
사도 바오로의 고린토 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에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지만 주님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활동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활동을 일으키시는 분은 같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우리는 유다인이든 그리스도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모두 한 성령을 받아 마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섭니다. 알렐루야. 오소서 성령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충만케 하시며 그들 안에 사랑의 불을 놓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무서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앉습니다.
오늘은 본당에서 견진성사가 거행되는 은혜롭고 기쁜 날입니다. 오늘 견진성사를 받으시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성령의 은혜가 내리시고 압구정 일동 본당 공동체에 하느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울러 견진성사를 준비하느라 수고하신 존경하는 백압진 베드로 주임 신부님께 감사드립니다. 최연 신부님, 봉사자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견진성사는 칠성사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일곱 가지 성사를 세우셨습니다. 성사 중에는 일생에 한 번만 받는 성사가 있는가 하면 여러 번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성사가 있습니다. 성체의 성사와 견진성사는 일생에 한 번 받는 성사이고, 고해 성사와 특별히 성체의 성사는 반복해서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성사입니다. 오늘은 견진성사가 거행되는 날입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내리셨듯이 오늘 견진성사를 통하여 우리들 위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내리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는 성령께서 어떻게 제자들에게 내리셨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 그레코란 화가는 이 성령 강림의 내용을 성화로 남겼습니다. 성령께서 방 높은 곳에 비둘기 형상으로 자리하시고 성령께로부터 쏟아져 내리는 불길이 사도들 머리 위에 내려서 마치 등잔 모양, 불꽃 모양으로 흩어져 내려 있습니다. 그 사도들 한가운데에 성모님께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성령 강림이라고 할 수 있고 견진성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십니다. 성령이 내리셨을 때 세찬 바람과 뜨거운 불길의 형상으로 내리셨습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큰 은혜를 사도들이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이로써 사도들은 믿음이 굳건해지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그들 마음 안에 새롭게 자리하며 모든 삶이 활기차고 뜨거워진 것입니다. 견진성사를 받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성령의 은혜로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 기도하며 더욱 감사하는 행복한 생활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성령의 은혜를 청하면서 함께 가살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에 임하소서. 성모님, 이제와 죽을 때에 자녀, 자녀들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모두 일어서십시오. 이제 견진성사를 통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한 각오를 새롭게 하며 세례성사 때의 다짐을 새롭게 갱신하는 세례서약 갱신식이 거행되겠습니다.
여러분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그 온갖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천지의 창조주 전능하신 천주 성부를 믿습니까? 예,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으신 독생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 일찍이 성령 강림날에 사도들에게 내려오셨던 것처럼 오늘 견진성사를 통하여 특별한 모양으로 여러분에게 내려오시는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습니까? 예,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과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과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요 교회의 신앙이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다음은 안수 예절이 있겠습니다. 몬시뇰님께서 우리 머리 위에 손을 얹으심으로 성령의 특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혜에 감사하고 더욱 완전히 그리스도를 닮은 생활을 하도록 결심합시다. 모두 머리 숙여 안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느님, 여기 있는 이 교우들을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시키셨으니 이 교우들에게 파라클리도 성령을 보내주시고 지혜와 깨달음의 성령과 의견과 굳셈의 성령과 지식과 효성의 성령을 보내주시며 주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의 성령을 보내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모두 앉으시.